얘한테 지금 흙을 이렇게 넣어줬고요. 얘가 잘 나오는, 어머, 이게 화분 밑이 이러네요. 와, 빼주는 게 대략 난감이네요. 오! 오. 아, 이게 흙에 젖어 있으니까 생각도 못했네요. 쑥 안 나오네요. 아, 이걸 어떻게 한다? 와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처럼 뺐습니다. 이렇게 뺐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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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큰일 났다. <laughs> 이 안으로도 들어가 있었네요. 잠시만요. 아이고. 와, 진짜 이 워터코인은 배수가 잘, 아, 뜯어졌어요. 배수가 잘 되는 화분에다가 배수 잘 되게 마사 깔아주고 하면은 오, 되고요. 진짜 풍성장의 여왕이에요. 제가 이거를 막 지금 돌려놨어요. 아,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저번에 이 분양, 이 번식을 해주고 이거 막 넝쿨이 내려오는 거를 막 돌려주고 난리를 쳐가지고 지금 어디가 어딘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큰일 났네요. 일단 얘네들은 이렇게 빼는 게 맞고요. 어, 불쌍해. 얘는 도대체, 아, 얘는 여기. 그 다음에 이렇게 빼고, 이렇게 빼고, 넌 여기로 쏙 들어가고, 너도 일로 쏙 들어가고, 어, 부러졌어요. <laughs> 얘는 어차피 부러진 것 같네요. 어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 넝쿨이 벌써 밑으로 이렇게 내, 나온 거죠. 보이시나요? 와, 이걸 어떻게 심어주지? 흙을 만들었네요. 그냥 냅둘 걸 그랬나? 와, 이거 보이시죠? 얘를 쏙 이렇게 빼주고. 어, 간신히 간신히 다 뺐습니다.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요. 여기다가 딱 이렇게 심어주면 되죠. 그리고 흙을 세워주면은 될 것 같은데. 짠! 여러분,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요. 여기 안에 보이시면 실핀 보이시죠? 아이들이 쓰는 분홍색. 그거로 좀 정리를 해줬어요. 저쪽으로 이렇게 뿌리를 내리겠죠. 그 다음에 저면관수 화분으로 이렇게 집에 있는 이 커다란 수박 원래 넣어 먹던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밑에다가 돌을 깔아줬어요. 지금 좀 분갈이를 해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깨끗한 물 이제 조금 있으면 깨끗해지겠죠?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채워준 다음에 얘네들이 먹으면은 돌 밑으로 한 쭉 빠지면 뭐 한 삼, 사 일 또 쉬어줬다가 다시 채워주고 다시 쭉 빠지면 삼, 사 일 쉬어줬다가 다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키울 거예요. 비슷한 똑같은 원리니까 잘 자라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도 훨씬 얘네들은 넉넉해 보이네요. 넓은 집으로 이사 가가지고 잘 키워보고요. 얼마 뒤에 한 한두 달 뒤에 어떻게 자랐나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